체험을 통해서 전라도 문화의 알리기와 그리고 거주의 생활을 돕자라는 목표로 저희가 진행을 했습니다.
보다 외국인들에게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정보를 전달하고 싶었습니다.
인천과 사이트를 합쳐서 그 인천의 지역을 알리고자 하였습니다.
타임머신을 타고 저희가 정한 두 가지 특정한 시대로 돌아가서 그 시대의 의식주 문화를 체험하게 하고
한글 그리고 한국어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에게, 즉 외국인에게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해서 교육 콘텐츠를 제공하는 데 기획 의도를 두었습니다.
우리들이 사는 세상을 외국인들에 대해 알리고 그리고 그 문화를 체험할 수 있게 하겠다는.
주한 외국인에게 지난 100년의 한국의 역사 속 독립과 자주성을 향한 발자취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향후 100년에 대한 논의들을 함께 실현해 나감으로써 뭔가 방향성을 찾고자 하는
한국만의 아름다움과 전통 문화 그리고 미학에 대해 외국인들에게 알리는 것을 목표로
한국을 수식할 수 있는 매력의 방점은 역사에 찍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기억하고 이어가고자 하는 노력 역시 한국의 매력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단순히 한국 문화 전반을 알리는 것이 아니라 한국인의 생활 방식이나 일상적인 것들을 조금 외국인 분들께 많이 공유하려고 노력했던 팀입니다.
춤을 사용한 공공외교를 한번 기획을 해봤습니다.
아이슬란드에서 한국 전래동화와 전통 예술인 한복을 접목한 interactive e-book 콘텐츠를 제작하고 이를 통해서 한국 문화를 소개하는 프로젝트입니다.
비교적 한류가 알려지지 않은 곳에서 좀 우리가 한류를 알려보자라는 도전의식으로 최종적으로 케냐라는 국가를
작년부터 급박하게 평화를 주제로 해서 움직이고 있잖아요. 이 부분을 카툰으로 세계에 좀 알리자.
뜨거웠던 7월 베트남에 가서 베트남의 청년들과 교류를 하고 돌아왔는데요.
우리 한민족 동포들의 사회, 고려 사회에서 이 활기가 떨어졌음을 인식하고
한국에서는 아프리카의 문화를 알리고 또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그런 편견에 대한 인식 개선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2012년부터 현재까지 공교육 과정 가운데 그 예체능 교육이 없는 네팔 방문해서 음악을 포함한 예술 교육을 지원하는
전통문화라는 것이 지루하거나 고루한 것이 아니라 굉장히 아름다운 그리고 매력적인 오감을 활용하는 문화다라는 것을 알려보고자
외국 사서분들에게 우리나라 책을 소개하고 돌아왔습니다.
몽골의 스마트 농경과 식문화 교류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습니다.